네, 이순기 영어교실. 어, 새벽에 비가 많이 왔죠. 그래서 어, 그래도 어, 상쾌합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자, 육십육 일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Alligators 악어입니다. Do not attack. 공격하지 않습니다. People 사람들을 unless threatened 위협받지 않는다면. Unless는 if not이고요. Unless하고 threatened 사이에는 they are가 생략됐습니다. They는 alligator죠. 와 cut off는 단절되답니다. 단절되지 않는다면 from some body of water 약간의 어, 물, 물이 있는 구역과, 그래서 뭐 body는 뭐 구역이 낫겠습니다. They are trying to reach 그들이 reach 도착하다, 도달하다, 도착하려고 노력하는 물 구역과 어, 단절되지 않는다면 공격하지 않습니다. 예, unless threatened 사이에는 they가 생략됐고 unless는 if not입니다. 뭐뭐하지 않는다면. 예, 예문을 보겠습니다. I shall not go. 가지 않겠다. Unless the weather is fine. 날씨가 좋지 않다면. 예, not은 없지만 not이 있는 것처럼 해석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number two 보겠습니다. Hungry after a long winter. 오랜 기, 겨울 금식 후 배가 고파서 분사 구문이죠. 콤마로 연결했고 문장이 두 개인데 어, 접속사가 없으니까 분사 구문입니다. Being이 생략된 겁니다. 예, 오랜 겨울 금식 후 어, 배가 고파서 it had started to charge. charge는 공격하답니다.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Without taking time. 시간을 갖지 않고 to be sure. 확인할 시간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지 않고 예, 공격 대상이 무엇인지 예, 뭐 생, 어, 시간을 갖지 않고 어, 어, 공격 대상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지 않고 공격하기 시작했다 이거죠. 예, 그냥 어, 무조건 공격하기 시작했다 이거죠. 배가 고파서 그렇다 이거죠. 예, fast는 금식이라는 뜻 알아두고요. 어, 동사 ing가 없는 분사구문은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된 것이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Tired last night, 어젯밤 피곤해서 he went to bed early, 일찍 자러 갔다. 역시 being이 생략된 것이죠. 예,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어, 이와 같이 접속사하고 어, threatened 사이에는 어, 피피 사이에는 주어와 be동사가 생략되어 있고 unless는 if not이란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접속사가 없을 때는 분사 구문인데 분사 구문을 항상 ing로 시작하죠. 근데 ing가 없다. 그러면은 being이 생략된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